저기 회장님 금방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 저희가 꿈을 꾸고 막 구름에 타고 있는 것처럼 막 부황부황 뜨잖아요. 근데 현실은 회장님에서 전에 이제 회장님께서 내놓은 제품들, 그러니까 저희 애터미에서 나온 제품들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근데 최근에 나온 제품에 대해서는 소비자들이 불만들이 굉장히 좀 생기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혹시 회장님이 지금 나오는 신제품들을 회장님이 다 확인을 하고 계시는 건지, 이제 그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실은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회장님이 직접 다 확인하고 해서 좋은 제품이었는데 요즘은 왠지 회장님이 확인을 안 하시고 그냥 나오는 제품 같은 것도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 조금 이따 답을 합시다.
네.
네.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네.
네. 한판 붙자 이거지. 네. 아주 질문 잘했어요. 네. 애터미 제품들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허접한 걸 그렇게 실어놓지는 않아요. 지금 시스템으로, 이제는 시스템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점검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고 지금도 상당 부분 관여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모든 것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품질을 확인하고 뭐 한다고 저 죽어버린 다음에는 뭐 어떻게 할 겁니까? <laughs> 그래서 항상 제가 죽은 다음에도 돌아갈 수 있는, 그래야 60년, 100년을 가는 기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저보다 이제 훨씬 더 훌륭한 전문가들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회사 안에는 그런 이제 전문 팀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애터미에서요, 허접한 제품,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생각해요. 느낄 수는 있어요. 자, 김치.
개인차가 워낙 크죠.
네, 좋아하는 분들도 있는데 허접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별로 별로 맛이 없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 중에는요, 그 생김치 좋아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왜? 우리 김치는요, 숙성이 돼야 맛있어요. 왜냐하면 정말 좋은 천연 양념들을 넣어가지고 이제 만드는데 조미료를 일체 안 쓰거든요. 맛있게 먹으려고 그러면요, 사실 조미료도 좀 넣고 해야 돼요. 예. 그런데 그런 거를 일체 안 넣고 하다 보니까 자연 숙성을 통해서 이제 정말 깊은 맛이 나는 그런 이제 양념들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김치를 익혀서 먹어야 돼요. 익혀서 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애터미 김치 좋다고 그래요. 근데 생김치 먹는 분들은 별로 안 좋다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줘야 돼요?
네?
맞춰서 먹어야죠.
네. 그래서 김치 별로예요 막 이런 분들도 있어요. 예. 그리고요, 정말 진실하게 하다 보면은요, 특히 음식 같은 경우 처음에 느끼는 쌈박한 맛 이런 것을 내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MSG라는 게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laughs> 여러분, 옛날에 사카린 있잖아요.
네.
사카린의 피해가 많을까요? 설탕의 피해가 많을까요? 설탕 때문에 다 망가져 이 모양 욕골 되신 거잖아요, 지금. 어? 사실은 우리가 이제 식품을 하는 학자들 이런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실제로 사카린이 주는 피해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뭐가 피해를 많이 주냐면 설탕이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어요. 그런데 사카린은 어때요? 화학적으로 만든 거죠.
네.
물론 그것도요, 식물 이런 거 발효시켜가지고 만들어요. 예. 그런데 어떻든 화학 과정을 많이 거쳤기 때문에 설탕보다는 더 화학적이다 해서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 중에서 진짜 햄도요, 막 처음에 딱 먹었을 때 입에 쩍쩍 붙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래 먹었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건강과 맛을 두 마리 토끼를 잡다 보니까 정말 맛만 추구하고 얄팍하게 가는 사람, 그런 식 제품에 비하면은 약간 떨어진다. 이렇게 이제 깡다고 있는 사람은 허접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저희가 이제 정말 양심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 얄팍하게 가지 말자. 그런 분들이 있더라도 우리는 할 수 없다. 그냥 밀고 가자. 오래 가다 보면은 우리의 진심이 알려질 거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애터미 제품 좀 비싼 것 같아요. 막 이런 분들도 있어요. 자, 이번에 누룽지 나왔는데 맛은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누룽지는요, 대개 뭘로 만드냐면요, 묵은 쌀로 만들어요. 정부미 같은 걸로. 왜? 눌러버리면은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그런데 우리는요, 진짜 유기농, 무농약 가지고, 그것도 햅쌀 가지고 만들어요. 가격이요, 3배에서 5배까지 비싸요. 묵은 쌀하고는. 그것도 이렇게 양쪽을 누르는 게 아니고, 한쪽에 쫙 철판에 깔아가지고 한쪽만 쫙 누르니까 말랑말랑하면서도 파삭파삭한 그 우리 가마솥에서 누룽지 먹는 그 맛을 그대로 살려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과자 수준의 맛이에요.
그러면은 자, 묵은 쌀 가지고 가격 3분의 1밖에 안 되는 거 가지고 만든 누룽지 가격하고 우리 햅쌀로 그것도 유기농 밥에 먹기도 아까운 그것도 <laughs> 품종도 엄청나게 좋은 걸로 만든 누룽지하고 가격 비교하면 어때요? 우리가 좀 비쌀 수밖에 없어요. 워낙 낮춰놨기 때문에 뭐 안 비싸던데 이럴 수는 있는데 우리가 절대 가격이라고 하는 그 수준에 비하면은 좀 높아요. 그런데 품질이 우리는 우선이란 말이에요. 절대 품질은 절대 양보하지 마라 이거예요. 우리는 진심을 몰라주는 한이 있더라도 진심을 버리지는 않겠다. 정직과 선함이 최상의 전략이다. 이거는 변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얄팍한 사람들의 무슨 그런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애터미를 깊이 느낄 수 있는 사람들, 진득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